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해들이 가깝기 전에, 해와 빛과 달과 별들이 어둡기 전에, 비 뒤에 구름이 다시 일어나기 전에 그리하라. 그런 날에는 집을 지키는 자들이 떨 것이며 힘 있는 자들이 구부러질 것이며 맷돌질하는 자들이 적음으로 그칠 것이며 창들로 내다보는 자가 어두워질 것이며 길거리 문들이 닫혀질 것이며 맷돌 소리가 적어질 것이며 새의 소리로 말미암아 일어날 것이며 음악하는 여자들은 다 쇠하여질 것이며 또한 그런 자들은 높은 곳을 두려워할 것이며 길에서는 놀랄 것이며 살구나무가 꽃이 필 것이며 메뚜기도 짐이 될 것이며 정욕이 그치리니 이는 사람이 자기의 영원한 집으로 돌아가고 조문객들이 거리로 왕래하게 됨이니라. 은줄이 풀리고 금그릇이 깨지고 항아리가 샘 곁에서 깨지고 바퀴가 우물 위에서 깨지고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하라. 헛되고 헛되도다. 모든 것이 헛되도다.
전도자는 지혜자이어서 여전히 백성에게 지식을 가르쳤고 또 깊이 생각하고 연구하여 잠언을 많이 지었으며 전도자는 힘써 아름다운 말들을 구하였나니 진리의 말씀들을 정직하게 기록하였느니라. 지혜자들의 말씀들은 찌르는 채찍들 같고 회중의 스승들의 말씀들은 잘 박힌 못 같으니 다 한 목자가 주신 바이니라.
내 아들아, 또 이것들로부터 경계를 받으라. 많은 책들을 짓는 것은 끝이 없고 많이 공부하는 것은 몸을 피곤하게 하느니라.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일을 선악간에 심판하시리라.
우리는 사람이 죽으면 없어진다고 안 믿어요. 어디로 간다고 믿고 있어요. 막연하게. 그러니까 사라지지 않는다고 우리만 믿는 게 아니고 하나님과 상관없는 사람들도 죽은 다음에 그 이후에 이분의 인생에 대해서 각별하게 챙겨주는 문화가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어떤 모순이 생기냐면 살아있는 분 밥상은 별로 신경을 안 쓰는데 죽은 다음에 밥상은 엄청 신경을 써요. 죽은 다음에. 그죠? 제사상은 그 가난한 살림에도 옛날부터 떡부러지게 차려놓는다고.
살아서 잠자리는 별로 관심이 없으면서 죽은 다음에 묘자리는 어마어마하게 신경을 써요. 그래가지고 누울 자리, 방향, 지관을 대동해가지고 우리는 뭔지도 모르겠어. 근데 뭐 묘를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방향이 틀어졌다 어지간히 까다롭게 해요. 그 이유가 있어요. 죽은 자가 산 자를 좌우한다고 믿기 때문이에요. 그 신이 된다 이 말이에요. 아무리 무기력한 존재도 죽은 다음부터는 위력이 생겨, 힘이 생겨. 어떤 힘이 생기냐? 죽은 다음에는 산 자의 운명을 결정지을 수 있어요. 그래서 해코지한다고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스르지를 못하고 잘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죽은 사람은 우리나라에서 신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는 제사하지 말라 그런 거예요. 왜냐? 죽은 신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사는 하나님께서 아주 경멸하시는 거예요. 우상 숭배로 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사람은 죽음으로 끝나지 않는다는 이 지식은 어디서 온 거냐 이 말이에요. 가르친 게 아니거든. 태어나면서부터 본능적으로 갖고 난 지식이에요. 누가 가르쳐준 지식이 아니라 본성에서 갖고 있는 본능적 지식인데 이 본능적 지식은 어디서 비롯된 것이냐? 우리 인간 안에 있는 영 때문에 생긴 지식이에요. 그래서 인간만 이 고민을 해요. 짐승은 안 한다니까. 아무리 똑똑한 개도 떨어지는 태양을 보고 해를 보면서 발을 이렇게 괴고 내가 죽으면 어디로 갈 거나. 엊그저께 죽은 우리 부모는 어디가 있을까? 근데 고민하지 않는다니까요. 아무리 영특한 존재도 그렇지 않아. 그러나 형편없이 산 인간도 죽을 때가 되면 철든 소리를 한다고. 이게 왜냐 이 말이에요. 인간만 영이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인정하든 안 하든 맞다 이 말이죠. 인간은 본래 영혼뿐만 아니라 육체도 영원히 살 수 있는 존재로 설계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에덴 동산의 아담과 하와는 영원히 살게끔 만들어졌어요. 그런데 범죄함으로 인하여 그렇게 먹지 말라 한 그 많고 많은 열매 중에 해필 먹지 말라 한 인간은 그런 거예요. 그 선악과를 먹음으로 인류 가운데 죄가 들어와요. 그때부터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우리 하나님이 경고했어요. 인간을 만들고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인간을 만든 다음에 딱 모든 걸 준 다음에 네가 선악과를 먹는 날에는 정령 죽으리라. 반드시 죽는다. 그런데 먹었을 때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안 죽었지요. 그러나 죽는 존재가 돼요. 그래서 결국은 죽는 거야. 거꾸로 선악과를 먹지 않았으면 인간은 에덴 동산에서 영원히 사는 존재인 거예요. 근데 그걸 범함으로 죽어가는 존재가 된 거예요. 그래서 아담이 몇 년을 살았느냐? 930년을 삽니다. 엄청 오래 살았지요. 930년을 살았다는 건 우리에게 뭘 암시하는지 알아요? 인간이 1000년 가까이 사는 것도 가능한 때가 있었어요. 므두셀라가 969년 살았거든요. 그러면 이것이 어떻게 그렇게 장수하는 게 가능했냐? 이걸 뭘 말하느냐면 우리에게 인간은 하나님께서 맘먹으면 영원히도 살 수 있게 하실 수 있다 그런 뜻이에요.
근데 아담은 930년 산 거, 결국은 죽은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clears throat> 그런데 복음이라는 건 무엇이냐? 여러분, 성경이 놀라운 진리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선악과를 먹음으로 범죄하여 모든 인류가 죽는 존재가 되었는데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다시 영원히 사는 존재로 회복된 거예요. 그게 뭐냐? 근데 에덴에서 살게 되는 게 아니고 저 천상에서, 천국에서 새로운 몸을 입고 영원히 사는 존재가 된 거예요. 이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얻게 된 부활의 선물인 것입니다. 그래서 회복된 거지. 그리고 더 온전하고 좋게 회복이 됐어요. 뭐냐? 에덴이 아무리 좋아도 이 땅인데 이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영생을 얻어서, 근데 우리는 약속만 받고 죽은 거예요. 히브리서 11장 말씀대로 그 순교자들, 믿음의 선진들이 본향에 대한 약속을 받았으되 아직 가지는 않고 죽은 거야. 이 땅에서 천국에 가는 사람을 몰라요. 그러나 약속을 받고 죽었어. 그러나 그 약속은 확실한 언약이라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다시 영원히 사는 존재가 됐다 이 말이에요. 죽을 존재가. 이게 복음의 능력인 것입니다. 아무튼 인간은 원래 잘 따져보세요. 제 말이 절대 억지가 아니라는 걸 잘 들어보세요. 성경의 근거에서 하는 소리니까. 인간은 원래 영혼은 영원히 불사한다는 것은 자명한 사실이고, 영혼뿐만 아니라 육체도 영원히 살도록 만들어졌었다. 근데 죄 때문에 이 육체는 썩어가는 흙 같은 흙이 되는 존재가 되었다. 그래서 범죄한 인간들에게 하나님께서 심판하는 내용이 창세기 3장 19절에 있습니다. 우리 한번 봅시다. 시작. 얼굴에 땀이 흘러야 먹을 것을 먹으리니 네가 그것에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인간에게 하나님께서 너는 원래 이렇게 살지 않아도 되는데 범죄하여 죄가 네 속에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는 흙으로 돌아가라. 근데 영혼에 대한 언급은 창세기 3장에서 안 하셨어요. 근데 이 영혼에 대한 언급이 성경에 수시로 등장을 합니다. 자, 몇 가지만 볼게요. 자, 전도서 시편 90편 3절 먼저 봅시다. 시작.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길 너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어. 티끌로 돌아가게, 흙으로 돌아가게 하신다. 그러니까 이게 인간이 원래 죽지 않아도 되는데 하나님이 죽도록 하기 때문에 죽게 되는 존재가 됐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모든 인간은 죽어요. 근데 우리는 모든 사람이 죽으니까 당연한 걸로 생각하는데 알고 봤더니 하나님께서 죽게 하셨기 때문에 죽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죽는다는 것 자체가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증거예요. 이게 엄청난 역설이죠. 사람이 죽는 것 자체가 하나님이 살아계신 증거다. 그러니까 이 땅에 어떤 사람은 영원히 살고 어떤 사람은 죽고 그러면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재수없게 그런 소리를 하네 이런 소리가 통할 수 있어요. 그렇잖아요? 교통사고 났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해. 운전하러 가려고 그러는데 재수없이 왜 그런 사고를 하냐. 왜냐? 사고가 난 사람도 있고 안 난 사람도 있기 때문에 그건 나한테 재수없는 소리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모든 사람이 죽게 되기 때문에 죽는다고 말하는 것은 재수없는 소리가 아니에요. 그것은 선포해 주는 거야. 알려주는 것이지 재수없는 소리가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육체는 흙으로 돌아가는데 우리 영혼은 도대체 어디로 가느냐? 어떻게 되느냐? 전도서 12장 7절 다 같이 시작. 흙은 여전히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놀랍지 않습니까? 저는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무릎을 쳐요. 이렇게 정확하게 인간의 실존에 대해서 말한 책이 있냐? 어떤 철학자가 이런 말을 했겠냐? 어떤 종교의 경전이 이렇게 정확히 말할 수 있는가? 정확하게 성경은 이야기해요. 근데 의도적으로 성령께서 성경에서 무슨 표현을 썼냐면 몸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흙이라고 했어요. 흙은 땅으로 돌아가고 네 영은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로 돌아가기 전에 기억해라. 뭘 기억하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해라 이 말이에요. 하나님을 기억해라. 죽은 다음에 하나님 만나면 늦다. 돌아가기 전에. 그래서 죽음이라고 하는 이 정의는 여러 말로 세상에서 할 수 있어요. 생물학적 죽음, 숨이 끊어지는 거. 정신적 죽음, 인간 노릇 못하는 거. 뭐 이렇게 여러 가지로 볼 수 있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죽음의 정의는 이거예요. 우리 육체에서 영이 떠나는 것, 분리되는 사건, 이게 죽음인 거예요. 그래서 흙이 몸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흙이 땅으로 돌아가기 전에. 그러니까 여러분 이 몸뚱아리가 주님께서도 너는 흙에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가라. 그러니까 돌아가는 그 말을 거스릴 자는 아무도 없어요. 여러분 풍랑도 말을 들어요. 풍랑아 잠잠하라. 풍랑도 듣는데 우리 몸이 왜 말을 못 듣겠어요? 하나님 명령인데. 그래서 우리가 죽고 싶어서 죽는 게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의 절대적 명령을 누구도 거스릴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보다 큰 자가 있기 전에는 그 명령을 거스릴 수 없는 거예요. 이 흙이 땅으로 돌아가고 영은 하나님이 주셨다 이 말이에요. 우리에게. 그러니까 태어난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이 주신 영이 사람이 만든 육체 가운데 들어가는 거. 그래서 심장이 뛰어요. 그때부터. 증거로. 심장이 뛴다는 건 영혼이 들어왔다 그런 뜻이에요. 호흡을 한다는 거거든. 심장이 뛴다는 건. 그래서 생명은 호흡에 있나니 그랬어요. 생명이 호흡에 있으니 호흡이 나갔다가 안 들어오면 죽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이 흙이 땅으로 돌아가기 전에 그 영은 주신 하나님께로 가기 전에, 늦기 전에 그런 말이에요. 늦기 전에 기억해라. 뭘? 창조주 하나님을. 뭘 기억하냐? 네가 죄인 걸 기억해라. 뭘 기억해야 되냐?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걸 기억해라. 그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결국 인간은 돌아가는 존재. 그래서 인간은 본능적으로 내 육체, 내 기질, 성향은 그걸 인정하지 않고 받아들이지 않지만 우리가 믿으면 이제 그것까지 우리 몸이나 혼이나 정신이나 우리 마음들이 인정하게 되지만 불신자일 때에는 도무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살 때는 영혼이라든가 죽은 다음에 세상이라든가 이런 데 관심도 없었고 관심도 있어봐야 무당 찾아가고 잘못된 영적 지식을 가지고 속고 살아가는 정도예요. 그랬는데 우리가 이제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까 이 비밀을 다 알게 돼버린 거예요. 몸은 어떻게 되고 우리 영혼은 장차 어떻게 되고 그걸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지금 현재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이 땅이, 우리가 이 땅을 끝낸 다음에 이 몸이 중요한 이유는 이 몸이 영혼을 담고 있기 때문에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영혼이 중요해요? 몸이 중요해요? 영혼이 중요하다. 영혼만 반듯하면 나중에 새 몸을 입을 수가 있어요. 영혼이 망가지면 썩어질 그 육체를 버린 다음에 다시 육체를 입어서 지옥에 가게 되는 거야. 영원히 고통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신경 써야 할 것은 이 겉의 매모시가 아니고 육체의 조건들이 아니고 필연적으로 우리가 본능적으로 육을 자꾸 다듬고 살지만 정말로 우리가 결정적인 건 우리 영혼의 건강, 영혼의 안전, 영혼의 방향, 이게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이게 더. 자, 그래서 인생은 시작보다 마지막이 아름다워야 돼요. 그래서 인간만이 내일을 고민하고 생각하는 존재다. 이런 뜻이에요. 문제는 비 올 때 우산을 준비하면 늦듯이 살아생전에 죽음 이후를 준비해놔야 된다는 거예요. 아까 제가 서두에 우리 인생을 잘 경영하고 있냐 물었어요. 감히. 제가 뭘 안다고 그런 질문을 하겠어요. 오늘 이 설교도 허무맹랑한 설교일 수 있어요. 그러나 성경에 대한 근거를 가지고 나는 전하는 것뿐이에요. 그냥 풀어서 전해주는 것뿐이야. 자, 그래서 우리 인생 끝자락에서 반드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게 될 텐데 그 하나님을 만났을 때 어떤 모습으로 만날 것이냐는 이 땅에 사는 날 동안이 좌우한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그걸 지금 잘 경영하고 있는지 점검을 할 필요가 분명히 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 우리 인생은 지금 과정 속에 있는 것인데 과정이 중요한 이유는 결론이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우리 마지막에 끝자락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걸 염두에 두고 살아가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 인생이 지혜로운 인생이다 이런 뜻이에요. 하루살이하고 나비하고 만나가지고 신나게 놀았어. 마음이 잘 맞아. 그러니까 나비가 헤어지면서 내일 또 만나자 그랬어. 그러니까 하루살이가 내일이 뭐냐 그래. 하루살이에게 내일이라는 단어는 없는 거예요. 왜? 그날 죽는 인생이 존재이기 때문에. 내일 만나자. 내일을 몰라. 오늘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예수 믿고 천국 갑시다. 예수 믿고 영생 누립시다. 예수 믿고 우리 하나님 나라 갑시다. 그러면 천국이 뭐야 그래. 하루살이하고 똑같은 거야 지금. 죽은 다음에 영생 기다리고 있는데 오늘 해가 지고 나면 내일 해가 떠올라서 내일이 또 기다리고 있는데 어리석은 하루살이 인생은 눈에 보이는 거 이날이 다인 줄 알고 내 살아생전에 육체로 머무는 이 시간들이 전부인 줄 알고 먹고 마시고 누리고 거짓말하고 이 땅에서 마음껏 제멋대로 살다가 아무런 준비도 없이 벌벌벌 떨면서 마지막 죽을 때 되니까 불현듯 느끼는 것이거든. 그때 시퍼렇게 질려가지고 질질질 죽는 것이 인생이다 이 말이에요. 우리 이렇게 살면 안 된다는 거예요. 빨리 깨닫고 주께로 돌아와야 한다 이런 뜻이에요.
우리 인생은 누가 대신 경영해 주는 게 아니에요. 내 인생은 하나님과 더불어 내가 경영해 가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의 인생이 지금 잘 경영되어 가고 흘러가고 있냐? 이것에 따라서 우리 영원한 내일이 달려있다. 이런 뜻이에요. 오늘의 결론입니다. 누구도 죽음을 피할 수 없습니다. 피할 수 없다면 받아들여야지요. 피할 수 없는 걸 어떻게 합니까? 폭풍우가 밀려오고 비가 쏟아지는데 어떻게 합니까? 피할 곳이 없다면. 그러면 내가 그 비를 맞이할 준비를 해야지. 그 준비가 뭐냐? 가장 확실한 인생의 끝자락 죽음의 준비가 무엇이냐? 예수님 잘 믿는 거예요. 복잡하게 생각할 것 없습니다. 예수님 잘 믿으면 잘 죽어서 잘 갈 수 있습니다. 이런 복을 받기를 바랍니다. 부질없어요. 집착하지 마세요. 나도 그냥 누가 막 떠들면 너 잘났다. 그래 계속 떠들어라. 그냥 놔둬. 그리고 우리 어깨에는 십자가가 있어야 돼요. 그 십자가만이 하나님 앞에 가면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상급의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주님의 심판대를 피할 수 없을진데 그 심판대를 준비하며 지혜롭게 살아가는 인생의 경영자, 승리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가 모세처럼 스데반처럼 잘 죽게 하십시오. 잘 태어난 것보다 백배 만배 중요한 것은 비록 모질게 태어나도, 비록 험한 데 태어나도, 비록 죽을 수밖에 없이 태어나도 마지막 인생의 끝자락이 하나님과 함께 한다면 얼마나 복된 것이겠습니까? 우리 모두가 그런 인생의 경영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